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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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한발 빠른 부- 부동산 티비 오늘 어, 또 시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보신 거예요? 아, 네. 아, 권리금이요?
역시 오늘도 부천 송내의 예, 이석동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이억 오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보증금 별도로요.
네, 다음 부산, 아, 부천 두산 이 부의 남윤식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네, 보증금이 잠깐만 제가 좀 봐야 돼요.
네, 안녕하세요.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다음 세종 몽땅 부동산의 정진숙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바로 전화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다음은 신림동 상가전문 마채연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그 양도, 양, 양수, 양도 양수된 월세 채권에 대해서 부천 송내 이석동 박사님께서, 어, 예, 진행, 설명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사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부천 송내 이박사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이석동입니다. 예, 오늘도 뭐 역시 뭐 이십 년 차 현직 공인중개사가 알려주는 양수도한 미지급 월세 채권을 근거로 계약 해지가 가능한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얘기가 좀 복잡, 말이 복잡한데요. 어, 통상 집을 매매하게 되면은, 어, 그 안에 세입자들이 월세를 내지 않은 부분들이 돼 있죠. 그런 부분들을 서로 이제 채권을 주고받고 정산해서 주고받고 양도, 매도인과 매수인 간에 정리를 합니다. 뭐 집을 이사가는 매도인은 하고 없으니까 이제 그 집에 대해서 다시 와서 밀린 월세 세입자한테 달라 그럴 수도 없고 하니까 그걸 이제 상계 처리하든가 계산해서 미리, 어, 집을 사신 분한테 받고 이제 정리를 하고 떠나게 되죠. 그러면 이제, 어,
이게 한 번에 삼백팔십이에요.
집을 사신 분은 어, 그만큼 이제 그 못 받은 돈을 월세를 받은 채권을 산 거니까 세입자한테 돈을 달라 그를 청구할 권리가 생기겠죠. 자, 뭐 법적으로 얘기한다면 이런 그 채권의 양도는 채무자한테 통지만 하면은 가능하도록 돼 있겠습니다. 그 통지라는 순간에 그 채, 채권의 양수도가 일어나게 일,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요번에 나온 얘기는 특수한 겁니다. 지금 같은 미지급 월세 채권을 근거로 계약 해지가 가능한가? 이 사건은 사실 본질은, 음, 빌라 업자분이 계셨는데 빌라 업자분이 다세대 주, 아, 다, 다가구 주택을 이제 매입해서 그걸 허물고 빌라를 지으려고 하던 중에 어, 그 다가구에 살고 있는 월세 입자가 많이 월세를 밀렸어요. 통상 이런 경우 월세 밀린 분한테, 어, 그 세입자한테 약간의 이사 비용을 주면서 이사를 시키는 게 통, 관례인데, 이 빌라 업자분은 이제 이사 비용도 주기도 좀 아까운 거야. 그러다 보니까 찾다 보니까 방금 얘기한 이 세입자가 월세를 좀 많이 밀렸었어요. 그 밀린 걸 근거로 해서 어, 통상, 어, 주택임대차에서는 이 기, 상가는 삼 기 이렇게 돼 있죠. 월차임이 밀렸을 때 그걸 근거로 이제 이어서 이제 밀렸을 경우에 삼 개월 차 이상, 이 개월 차 이상 밀렸을 땐 계약을 해지가 가능하게 돼 있습니다. 그걸 근거로 내용 증명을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뭐 갑자기 주인이 바뀌었다는 건 아는데 어라? 나가랍니다. 한두 달 지나서 이제 계약이 해지됐다고, 당신은 월세를 사-, 뭐 많이 밀려서 그때 한 삼 개월 차 이상 밀려 있는 거죠. 그렇게 따진다면 밀려 있게 되면 나가라. 이렇게 내용 증명이 왔습니다. 안 그러면 명도하겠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은 뭐 제가 한 게 아니고 이제 옆에, 저 옆에 있는 공인중개사분이, 저랑 거래를 많이 하던 공인중개사분이 이제 이런 내용이 왔다. 이거 어떻게 하느냐 하고 상담이 좀 들어왔던 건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보게 되면은, 음, 먼저 첫 번째 이제 양수도한 월세 채권의 성격을 좀 알아봐야 되겠고요. 그다음에 양수받은 임대인 측 주장은 뭔가, 또 사례, 실제 사례, 그리고 결론, 이렇게 좀 네 가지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먼저 그 양수도한 월세 채권은, 음, 말 그대로 일반 채권이 됩니다. 그러니까 월세 미지급된 그, 그런 채권과는 관계없습니다. 왜냐하면 월세 미지급이라는 거는 어떤 특정인한테 줘야 되잖아요.
음.
우리가 그 임대인과 임차인 간에 줘야 되는데 지금 임차인이 밀렸던 거를 자기가 못 받은 돈을 새로운 임대인, 임대인한테 주고 간 거잖아요. 받, 받고 이렇게 통지를 하고 서로 그것을 주고 간 거지, 이거랑은, 어, 지금 월세 밀리는 미지급하고는 관계가 없다라는 게 이제 원래 성격입니다. 즉 일반 채권이랑 같다. 자, 그리고 또 요걸 좀 더 확대해 보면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근데 양수받은 임대인 쪽 주장은 매매는 임대차를 승계하는 거 아니냐.
음?
그럼 이전부터 차임을 삼 개월 이상 연체되어 있으니, 그러니까 예전에 삼 개월 이상 연체된 거를 한 육 개월 정도 연체됐었어요. 그거를 지금 새로 계약이 바뀌고 나서 계속 밀리지, 새로운 임대인한테는 밀리지 않고 계속 꼬박꼬박 넣었어요. 두 달간을 넣었어요. 넣은 상황이에요. 근데 임대인은, 새로운 임대인은 계약서 사 조에 네가 이번 두 달 넣은 거는 예전 거를 나한테 채무를 갚은 거고, 받은 걸 채무를 갚은 거고, 계약서 사 조에 지금 밀려있는 여섯 달치 밀려있는 거 이거는 내지 않은 거다라는 근거로 해서 지금 계약의 해지 요건이 되니까 나가라, 난 계약을 해지하겠다 하고 내용 증명을 보낸 것입니다. 내용은. 실제 그 사례가 이제 이런 거 하죠. 그 지금 임차인은 얘기한 대로 새로운 임차인, 임대인이 바뀌고, 어, 여기 죄송합니다. 제가 임차인이라고 썼는데 임대인이 바뀌고부터는 연체가 없었어요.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이, 이 임대인은 이전부터 순차적으로 받은 거다. 내가 너가 지금 돈 는 거는. 그거 임대인은 아니 무슨 소리냐. 난 너 바뀌고 나서 임, 돈 잘 됐는데 억울하다. 왜 나가라 그랬냐. 그건 나중에 내 보증금에서 까면 될 거 아니냐. 이렇게 좀 주장을 하는 거고요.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용이. 그 방금 얘기한 결과는 양수도한 미지급 채권은, 미지급 월세는 일반 채권입니다. 즉 지금 이 여기에 나와 있는 양수인이 주장하는 임대차를 승계했지만 그 계약의 내용을 승계한 거지 밀린 월세를 승계받은 건 아닙니다. 핵심이. 예, 그게 이제 핵심이기 때문에 사실은 안 나가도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정당하게 이사 비용을 다 받고 정리하도록 유도를 했던 건입니다. 내용은. 혹시 이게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음 저거였어요. 그 그때 당시에는 이게 주택이었기 때문에 좀 덜 이런 문제가 됐는데 만약에 권리금이 있는 상가였다면 이제 어떻게 됐을까요? 상당히 좀 시끄러워질 문제죠. 서로 법정 다툼이 좀 있을 문제고. 그래서 요런 문제를 좀 한번 세부적으로 좀 오늘 따져보고 얘기를 해본 겁니다. 예, 미지급한, 여기 다시 얘기하지만 미지급한 월세는 일반 채권을 양수한 거다. 요게 월세 미지급한 관계없다라는 걸 좀 강조해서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주변에 뭐 다른 사례라든가 또 다른 생각이 있으신 분은 얘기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네, 네. 이석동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음, 뭐, 처음, 뭐, 그 설명을 시작하실 때는 뭔가 복잡한 문제고, 뭔가 기- 어, 많은 그 해석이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했었는데, 어, 결론적으로는, 어, 두 가지 항목에서 어, 명쾌한 결론을 내려주신 것 같아요. 일단, 어, 임대차를 승계한다는 것은 임대차 계약에 대한 내용을 승계한 것이지, 어, 월세 미지급건에 대해서 그, 음, 그 양도가 된 것은 어, 그, 그것 자체가 계약의 내용은 아니다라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어, 양도, 양도 양수 관계에서의 미수, 그, 미수, 미수금인 그 월세 채권은 일반 채권이다. 그, 그 두 가지 항목이, 어, 전제된다라면은 뭐 나머지는 명쾌하게, 어, 뭐 결론이 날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 의견 있으시면 뭐 또 주시면 좋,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두산리브 남윤식 대표님. 네.
예, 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적이 없었는데요. 왜냐하면은 그 매수자들이 월세를 밀린 월세를 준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케이스는 매수자가 매매가 외에 밀린 월세까지 추가로 줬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이런 사례는 저는 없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좀 특이한 케이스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음,
그리고 이제 중개업 하다 보면은 어쨌든 전 임대인하고 삼 개월 이상 연체한 거는 이 저기 이게 일반 채권으로 생각은 안 하고 있었어요. 중개사들도 아마도 이 깊이 있게 이게 모르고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저도 아- 아파트 전문이라. 그래서 이렇게 강하게 주장하면은 세입자가 어 그런가 하고 나갈 수밖에 없지 않냐. <laughs> 그렇게 생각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잘못 알고 있었죠.
네.
<laughs> 예, 이상입니다.
네.
음, 이게 이런 경우 이제 다가구 주택, 아, 아파트 같은 경우보다 이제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에 그 세입자가 이제 지- 주인이 손 바뀜 하잖아요. 그럼 밀린 월세에 대해서 민감해요. 여태까지 밀렸던 거에 대해서. 근데 자기가 이제 거기 집을 떠나서 세입자한테 다시 받으러 올 수가 없잖아요.
음, 네.
그걸 달라 그러면 또 주겠어요? 세입자가? 그러니 뭐 안 주면은 나중에 또 이 사람은 이제 새 매수자는 아, 나 몰라요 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이런 게 발생하는데 사실 해결의 포인트는 있습니다.
음,
근데 이 경우에 이제 빌라 업자가 부시고 내보내고 자기가 빌라를 빨리 져야 되니까 이 경우에는 이제 해당이 좀 없지만 일반적인 경우에는 해결이 되죠.
음.
예를 들어서 월세 오십만 원에 육 개월치 밀리면 삼백만 원 밀리잖아요. 그리고 보증금은 천만 원이었어요. 천에 오십짜리였다. 이런 걸 삼백만 원 밀리게 되면은 어, 보증금을 칠백에 오십만 원에 다시 쓰게 됩니다.
음, 네,
그리고 그 새로 사신 분은 나중에 삼백만 원만 내주, 칠백만 원만 내주면 되니까 그렇게 되고 그 삼백은 계산할 때 보증금이 천만 원이었으면 내가 삼백을 덜 지급하겠죠.
네,
나가시는 분한테, 하는 분한테. 근데 칠백으로 줄여놨으니까 그렇게 되고, 자, 여기서 포인트가 중개사분들도 뭐 예를 들어 보증금이 이천만 원이다.
네,
그러면 월세를 깐 육 개월치를 깐, 아니, 뭐 천만 원이 되면 보증금 칠백에 오십만 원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십시오. 애초에 사시는 분이 그렇게 계산하게끔.
음, 네.
그 밀린 월세는 까가지고 그럼 새롭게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면 되니까 임대인하고 임차인하고 그렇게 하면 칠백에 삼십만 원에 팔기 직전에 계약서 쓰고 잔금 치르기 전에 칠백오십만 원으로 바꿔놓으면 되잖아요. 그럼 자기 이제 그동안 다 받은 거로 돼버리고 서로 그렇게 좀 중개사분들은 만약에 하시게 되면 계약을 하시게 되면 그렇게 좀 이렇게 바꿔서 미리 서, 설명을 할 때 그렇게 얘기를 해두는 게 좀 편하겠죠. 그럼 이런 문제는 일어나지는 않겠죠.
네.
좀 특이한 케이스죠.
네네. 네.
내보내야 되는 되게 업자가 갖고 있는데 승계받아서 이 경우 이제 빌라 업자가 돈을 안 주고 내쫓으려고 하니까 빨리 지으려고 하니까 이런 문제를 이제 극단적인 문제가 발생이 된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저 다음 질문, 어, 신림동의 마채연 대표님 질문해 주세요. 예.
이석동 대표님, 너무 임차인 편 아닙니까?
아니요.
<laughs>
임차인 편이죠. 왜냐하면, 어, <laughs> 자, 상가의 경우로 이제 이걸 바꿔서 보면, 이제 임대료를 삼 기 이상 밀린 흔적만 있어도 계약갱신 청구를 할 수가 없고 권리금의 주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물론 이제 임대인과 임차인이 삼 기에 연체가 되어 있는 상황이라 하면은 명도소송을 할 수가 있는데, 명도소송 한 단계는 무조건 삼 기에, 삼 기까지의 연체료가 있어야지 명도소송을 빨리 시작해서 내보내는 거기도 한데, 임대인 입장에서 봤을 때 이제 그렇게 해서 넘어갔단 말이에요. 넘어갔어. 이제 삼 기 했다가 명도소송 하려고 했는데 얘가 나머지 금액을 다 냈어.
내버려.
그래갖고 못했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또 권리금도 받고 나가겠대. 돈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 계약 기간 내에 세 번의 그 연체 사실이 있, 삼 기에 그게 있으면은 권리금이나 계약갱신 청구권을 할 수 없으니까 내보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요즘은 상가는 지능적으로 사람을 이용하는 경우 되게 많아요. 특히 자영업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와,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할 수 있냐라는 이상한 생각을 해서 돈도 뺏어가고 그러거든요, 임대인들한테. 그러니까 임대인들이 좀 강하면서 조금 약간 그 들떨어지면 <laughs> 당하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저는 생각하는 게, 봐봐요. 육 개월을 돈을 안 낸 임차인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임차인을 양수인이 가- 데리고 간다고 해서 돈을 잘 낼까요? 아, 나 이러다가 이제 혼나겠다.
아니, 아, 임, 임대인 편, 저 임대인 편도 아니고, 아, 공인중개사분이 중립을 지키셔야죠. <laughs>
아니, 너무 임대인 편이, 아, 임차인 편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계약서를 실백으로 썼습니까?
상가인 경우에는, 상가인 경우는 그렇게 될 수가 있죠. 상가인 경우는 그렇게 될 수 있는데, 아까 얘기한 대로 지능적으로 사- 밀렸으면 저희가 그걸 또 내잖아요.
예, 예,
밀린 거를 다, 상가인 경우.
네,
그리고 이제 권리금을 대신에 권리금을 생각하기 때문에 상가 같은 경우는 좀 그런 일들이 좀 있지가 않죠. 잘. 특별하게 권리금이 생- 발생되는 상가들은 꼬박꼬박 월세 잘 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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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이 문제, 이 문제의 그 발단은 제가 볼 때는 어, 건축업자가 다가구주택을 빨리 사서 빨리 지으려는 욕심에 그 밀린 월세도 자기가 지급을 하고 그리고 세입자를 빨리 내보내기 위해서 이거를 끌어다가 이걸 적용을 해보려고 했던 부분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정확하게 봤는데 전 여기서도 또 의문인 게, 봐봐요.
참, 어, 정진수 대표 뭐 할 얘기 있는 것 같은데 먼저 얘기 받고.
예, 예, 말씀하세요. 네, 네,
정진수 대표님, 네, 네, 세, 세종 정진수 대표님, 네.
아, 예. 예, 저도 이제 이런 사례가 지금 부동산 이십 년 하면서 한 번도 없어서 잔금일 기준으로 다 정리가 끝난 상태로 넘겼던 것 같아서 저도 이런 사례를 받아본 적이 없는데 요즘 임차인들이 교모하게 이용한다라는 그 마천 대표님의 이야기 중에 하나 사례가 임차 차임을 삼 기 이상 연체하게 되면 어쨌든 갱신 청구라든가 이러한 것들과 이제 안 되다 보니까 요즘에 임차인들이 교묘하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 관리비를 연체시킨다고 하더라고요.
네.
관리비가 계속 연체를 시키면 관리비는 관리 주체에서 관리를 끊어버리는 상황까지 가게 될 때까지 계속 연체를 시키면서 갱신 청구권을 유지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또 있는 상황이 많아진다고 하고 요즘같이 경기가 어려워서 상가가 잘 안 나갈 때는 사실 보증금 금액을 많이 높여받질 않거든요.
음,
그래서 뭐 보증금 금액을 좀 낮게 받고서 이렇게 처리하려고 하다 보니까 관리비가 보증금을 능가하는 사례들도 좀 있어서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공실이 조금 오래된 상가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하니까 임대인분들이 보증금을 받아서 관리비를 납부하려고 했더니 그게 사례가 안 되는 거지. 그래서 그런 케이스들이 몇 번 있었던 사례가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지금 현재 실무 사례에서 지금 상황에서는 예, 관리비 내역이 저희 중개하는 사람이나 또 임차인 내보내는 상태에서 아니면 임차인을 새로 받을 때 내가 보증금을 작게 받았을 때 어떠한 사례가 생길지를 조금 주의 깊게 현장에서는 좀 보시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런 일도 있었군요.
네, 네. 뭐, 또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마 대표님 아까 하시려는 까먹었어요?
아니, 아니요. 까먹은 것보다, 아, 그렇다는 거죠. 어,
<laughs> 네,
그렇다는
형 너무
특별한,
거죠.
의식하지 마시고. <laughs>
네, 특별한 질문,
아니, 생각해보니까 잘못하면 안 되겠어요. <laughs> 그, 아, 네.
음, 네, 뭐 특별한 질문 없으시면 어, 녹화는 이것으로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수고하신 이석동 대표님께 박수 한번 쳐주면서 녹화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